과거 산업사회 때가 국가 간 경쟁 시대였단다면 이제 지식정보화 사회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지역 간 경쟁 시대입니다. 그래서 지역마다 얼마나 차별화되고 독특한 발전 전략을 세워서 일자리를 만들어내느냐, 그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시는 것처럼 참여정부 때 우리가 10개 혁신도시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지난 이제 과거 보수 정권 10년 동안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혁신도시가 발전을 못했어요. 그렇지만 금년 말까지 다 준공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바꿔서 얘기하면 이제 하드웨어적 성격은 구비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혁신도시를 바탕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있는 산업단지를 연계해서 국가혁신 클러스터를 만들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국가혁신 클러스터를 신성장 거점으로 해서 일자리도 만들고 균형 발전도 해가겠다 하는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국가나 지자체가 하고 있는 재정 일자리 사업이 지금 금년에 한 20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종류가 많고 소액이고 복잡하기 때문에 아는 사람만 알고 수요자들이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중앙정부에서 일방적으로 만들어서 시행하다 보니까 지자체도 잘 몰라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 지역의 가장 절실한 사업들이 먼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 체계를 전면 개편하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 발표를 했습니다만 지역 인재가 육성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방으로 내려간 공공기관들이 우선 지역 인재들을 우선적으로 채용하도록 법을 고치려고 그럽니다. 작년에 평균 보면 한 13.3% 정도가 지방대학이나 지방고등학교 나온 사람으로 채용을 했어요. 근데 2018년인 내년까지 이걸 18% 수준으로 올릴 겁니다. 그리고 매년 한 3%씩 올려가지고 문재인 정부 마지막에인 2022년에는 지방 인재들이, 그러니까 지방대학교 졸업생이나 고등학교 졸업생들이 30%를 점유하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지역 인재도 키우려고 하는 그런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